오늘은 강아지 케이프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이 케이프는 오버록이나 아니면 뭐 바이어스 없이 쉽게 만들 수 있는 케이프니까 잘 보시고 따라해보세요. 먼저 패턴부터 그릴 건데요. 패턴은 가로 십 센티미터 그어주시고 세로는 구 센티미터 그어줄게요. 그 다음에 가로 밑에 선 이 등분, 세로는 삼 등분 해줍니다. 육, 삼, 육. 그리고 세로선의 두 번째 점이랑 가로선의 가운데 점이랑 여기에 여기 점이랑 만나게 그려줍니다. 이렇게 손으로 그려주셔도 상관없으세요. 그리고 전체 시저 일 센티미터 그린 선 따라서 그려줄게요. 그 다음에 이 바깥선대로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제작하고 싶으신 원단을 준비하셔서 반을 접고 여기 위에 패턴을 그려줍니다.
그 다음에 그림 패턴대로 잘라줄게요. 이렇게 두 장 재단이 완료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케이프 끝부분에 레이스를 달아줄 건데요. 저는 이렇게 주름이 잡힌 레이스를 사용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목이 들어갈 끈 부분, 끈은 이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줄게요. 짠! 그 다음에 재봉을 이제 할 건데 레이스의 겉면하고 원단의 겉면하고 맞닿게 이렇게 두고 쭉 먼저 상침을 해줄 겁니다. 원단의 겉과 레이스의 겉이 마주보게 해주시고 처음과 끝부분에는 항상 이렇게 이렇게 봉제를 해줄 거예요. 곡선 부분 박을 때는 노루발을 자주 올려서 방향을 잘 틀어주세요. 끝부분 이렇게 그래서 레이스 잘라주시고 여기 위에 아까 자른 여기 한 장 겉을 겉과 맞대고 일 센티미터로 쭉 박아줄 거예요. 여기 박은 레이스가 이렇게 뒤집히거나 찝혀서 박히지 않게 안쪽으로 잘 정리해주시면서 봉제해볼게요.
자, 다 박으셨으면 뒤집어서 잘 박혔는지 확인해 줄게요. 이렇게 잘 박혔고요. 다시 뒤집어준 다음에 아까 재단했던 이십오 센티미터 끈 여기 쪽에 하나 맞춰서 집게로 찝어주시고요. 또 나머지 끈 한쪽 여기 끝에 맞춰놓고 창구멍 이만큼 남기고 봉제를 해줍니다. 안에 있는 끈 안 찝히게 조심해주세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시접은 영 점 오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창구멍 통해서 뒤집어줍니다. 모양이 잘 나왔는지 확인해주시고 여기 창구멍을 막아줄게요. 그러면 케이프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이런 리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. 이런 리본 말고도 이런 귀여운 토끼나 이렇게 귀여운 토끼나 아니면 붕어빵, 이런 곰, 이런 거 달아주시면 더욱 귀엽습니다. 원하시는 걸로 매치해서 예쁘게 만들어보세요. 짠! 안녕!